자, 필수 예제 팔 번 한번 봅시다. 자, 이번에는 함수 문제입니다. 함수 문제. 자, 선생님이 아까도 얘기했어. 설명할 때도 얘기했어. 함수 문제 같은 경우는 우리 출제율이 굉장히 높아. 자, 이거는 뭐 나중에 뒤에 또 조합도 배우고 하겠지만, 자, 요거 우리가 헷갈리는 문제가 많고, 조합, 순열, 그 다음에 중복 순열, 뭐 중복 조합 뭐 다 써야 되는 거기 때문에, 다 함수 문제가 다 있기 때문에 요거 한 번에 다 알아야 돼. 그리고 이거 출제율이 굉장히 높아. 그래서 자, 그래서 우리 이거를 우리는 지금 할 때 잘 구분해서, 자, 어떤 거는 중복 순열이고 어떤 거는 순열이다. 이거를 지금 머릿속에 익혀야 됩니다. 알겠죠? 자, 문제 한번 볼게요. 두 집합 x, y가 있어. 자, x, y가 있는데 x에서 y로의 함수 개수가 사십구. 자, 사십구일 때, 자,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이렇게 돼 있네. 자, x가 두 개밖에 없어. a, b 두 개밖에 없고, y는 일부터 n까지 n개가 있죠. 그지? 자, 함수 개수라고 했으니까 x가 y를 뽑는 거야. 어, y를 뽑는 거야. 자, 그럼 뽑히는 애가 누구야? y죠. n. 음. 그리고 몇 번? a가 n개 중에 한 번, b가 n개 중에 한 번. 두 번 뽑으면 되잖아. n 파이 이. 자, 요게 얼마란 얘기야? 사십구다. 이 얘기야, 지금. 자, 그럼 식을 바꿔 적으면 어떻게 돼? n의 제곱이 얼마다? 사십구다. 자, 이거는 이제 다 구하는 건 초등학생도 알죠? 칠. 끝. 자, 설마 여기서 음수여야 된다, 뭐 이런 헛소리라는 건 아니겠지? 설마 아닐 거야. 그죠? 자, n은 칠이다. 여기서 바로 끝나는 거지. 알겠죠? 어, 음수는 없어. 음수 안 돼. 음수는 아니야. 자, <laughs> 그러면 이번엔 자, 확인 체크 삼십사 번 넘어갈게요. 음. 자, 두 집합 x, y에 대해서 x에서 y로의 함수 개수를 m, 일 대일 함수 개수를 n이다. 자, 여기는 이제 한 번에 두 개의 문제가 나와 있지? 함수 개수 구하는 거, 일 대일 함수 개수 구하는 거 두 개가 있어. 자, 첫 번째 우리 함수 개수 구하는 문제부터 먼저 봅시다. 함수 개수. 자, 함수 개수. 자, y가 다섯 개가 있고, 음, x가 세 개 있어. y를 몇 번? 세 번 뽑아주면 되겠다. 자, 그래서 이거는 함수 개수 문제는 파이가 되겠어. 중복 순열이야. 알겠죠? 자, 그 다음 일 대일 함수. 일 대일 함수. 자, 얘 같은 경우는 일 대일이기 때문에 한 번 뽑힌 애는 두 번 다시 뽑을 수가 없다. 자, 그래서 개수가 어떻게 돼? 계속 뽑히는 개수가 줄어들겠지, 그지? 자, 그래서 어떻게 된다? 오 피 삼 순열이 되겠다, 이거야. 그래서 식으로 적으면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. 자, 요렇게 되는 거야. 자, 얘가 M, 얘가 N. 자, 이렇게 해서 둘이 어떻게 더하면 답이 나온다, 이거죠. 알겠죠? 자, 그 다음 자, 삼십오 번 볼게요. 삼십오 번. 자, 두 집합 엑스, 와이에 대해서 X에서 Y로의 음, 함수 중에서 에프 일, 에프 삼은 짝수, 에프 이, 에프 사는 홀수. 자, 여기서 골 때리는 게 뭐야? 정해져 있어. 에프 일하고 에프 삼은 짝수 중에 골라야 된대. 에프 이랑 에프 사는 홀수 중에 골라야 된대. 자, 그럼 우리 따로 생각하면 되는 거야. 자, 두 가지 방법을 보여줄 건데, 첫 번째, 첫 번째 방법. 음. 자, 에프 일부터 선택을 하는 거지. 에프 일은 육하고 팔. 두 개 중에 선택했어. 두 가지야. 그 다음 두 번째, 에프 삼은 어떻게 되겠어? 짝수라 했으니까 또 두 가지야. 두 가지. 자, 세 번째, 에프 이는 어떻게 된다? 이 어떻게 돼? 홀수라 했어? 오, 칠, 구. 세 가지. 자, 네 번째, 에프 사도 홀수니까 세 가지. 자, 그럼 얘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? 다 곱해야지. 다 바뀌죠, 그지? 곱해야 되는 거야. 자, 이거는 경우를 나눠 놓은 게 아니라 그냥 선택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곱해야 되는 거야. 알겠죠? 자, 전부 다 연관성이 있지. 자, 그래서 다 곱하면 답이 나온다. 자, 이게 첫 번째 방법이야. 자, 뭐라 해야 돼? 뭐 다 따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푼 거야. 근데 나 좀 멋있어 보이고 싶어. 그래서 어떻게, 우리 파이 배웠잖아. 아니, 파이를 써먹어야지. 자, 쓰고 싶어. 근데 선생님이 이렇게 하지 말라 했어. 안 써먹어도 되면 안 써먹어도 됩니다. 자, 근데 또 나는 또 고집이 세요. 파이를 써먹고 싶어. 자, 그러면 어떻게 하냐? 음, 일단 일, 삼. 얘들은 짝수 중에 뽑을 수 있다 했어. 짝수가 두 개. 자, 그래서 에프 일하고 에프 삼은 에프 삼은 어떻게 되냐? 첫 번째 에프 삼은 어떻게 돼? 자, 두 개 중에서 두 번 뽑으면 되지. 두 번. 음, 일, 삼. 두 번 뽑으면 되는 거야. 자, 그래서 어떻게 돼? 이의 제곱. 자, 두 번째 에프 사, 이랑 에프 사는 홀수라고 했잖아. 홀수는 오, 칠, 구 세 개 있지? 세 개를 두 번 뽑으면 되는 거야. 삼의 제곱. 자, 그래서 얘랑 얘랑 어떻게 하면 되겠어? 곱해줘야지. 이것도 곱해줘야 돼. 자, 뭐 얘들은 분리 경우가 다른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돼? 연관성이 있는 애들이니까 곱해줘야 되는 거야. 자, 그럼 요렇게 요렇게 풀 수가 있어. 자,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자, 생각을 좀 적게 하는 거는 누구겠어? 얘. 좀 멋있어 보이는 건? 얘. 자, 뭐 어떻게든 풀고 답만 나오면 되는 건데, 자, 선생님 같은 경우는 뭐 나 같으면 항상 요렇게 풀어. 왜? 뭐 생각할 게 별로 없거든. 자, 굳이 꼭 요렇게 풀고 싶다. 물론 뭐 서술형이면은 어떻게 되겠어? 서술형이면 요 놈을 쓰세요. 요 놈을. 알겠죠? 어, 그래 선생님이 더 좋아하겠지? 자, 서술형 문제가 아니고 그냥 뭐 객관식이다. 그냥 막 풀 거야. 그럼 요런 문제 요렇게 풀어도 됩니다. 자, 서술형일 때는 꼭 필수적으로 요런 식으로 풀어야 된다. 자, 이런 거 하나 서술형 나올 수 있겠죠. 그지? 자, 이런 것들 한번 더 체크를 해봅시다. 알겠죠?